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라나라 녹색 1호 효성바이오에서 나오는 친환경 비료를 3번 살포해서 깨를 재배를 하고 지금 수확을 합니다. 처음부터 살포를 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, 그래도 3번 살포해서 벌레도 없고 깨가 그래도 잘 됐습니다. 그래서 한번 수확하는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저기 이거 녹색 1호 몇 번 살포했나요?
세 번.
3번 했어요?
예.
이거 살포 작년에는 안 했잖아요. 근데 올해 살포하고 나서 좀 어때요?
예, 좋아요. 알도 크고, 열매가 많이, 작년하고 올해 완전 틀려요.
그래요. 예. 녹색 1호를 이거 살포를 했더니 이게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맺히는 것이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한 요 정도에서부터 오는데, 여기 밑에서부터 달려서 들어가요, 이게. 그리고 이렇게 풍성하게 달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끝까지 달려요, 이게. 이게 수확할 때 보면은 그 끝에는 별로 이렇게 안 달리는데, 이렇게 깨가 이렇게 그냥 소복소복이 달려요. 이게 3번 줬다고 하는데, 여 밑에 달릴 때는 안 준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3번을 준 것 같아요. 한 자리에서 방아다리에서 한 4개, 어떤 데는 막 5개도 달리고 막 그래요. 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엄청 달리네요. 이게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. 꽤 수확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라고, 현재 여기 농사 짓고 있는 현재 깨 주인께서 말씀을 하시네요. 작년하고는 너무나 많이 차이가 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. 네, 안 그래도 너무 잘 됐네요, 깨가. 네, 수확량이 2배나 더 나오겠어요. 작년보다 좀 어때요?
올해 많이 나오겠네요. 한, 작년에 몇 가마니 털었는데 올해는 한 열 몇 가마니.
작년보다 훨씬 많이 나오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예, 그래요. 내년에는 그러면은 녹색 1호를 처음부터 모종 때부터 해서 살포하면은 더 좋겠는데요. 작년에도 한번 살포할 생각이 있나요?
예.
예. 지금 고추도 어떻게 좀 많이 나오던가요?
작년하고 올해도 고추가 돼요.
배나 나온다 그래요. 고추도 지금 같이 사라나라 녹색 1호를 살포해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 고추도 많이 딴다고 그래요. 네, 이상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